이번 지문은 굉장히 쉬운 지문이면서 지문이 그렇게 내용이 뭐랄까 완결성이 높진 않아요. 마지막 요 부분만 중요하고 앞부분에서 다른 얘기합니다. 앞부분에서 다른 얘기, 대부분 다른 얘기하는 건 이거야. 니네 먹는 거 그냥 바쁘니까 딴 거 하면서 하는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행동이지. 마지막에 하는 말은 천천히 먹으면서 먹는다라는 행위를 음미해라, 즐겨라라는 말 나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정답이 주제니까 먼저 볼게요. The value of eating slowly and mindfully. 가치. 뭐에? 먹는 것에 천천히. 그리고 mindful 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요. mind가 마음이죠. mindful 하면은 유념하는. 유념이 뭐냐고? 너 유념해라 그런 말 들어봤잖아요. 유념하는. 마음에 담아두는. 마음으로 일일이 느끼는. 부사니까 유념하게. 그리고 유념하면서 그 다음에 천천히 먹는 것의 가치. Perhaps you feel as if eating is a chore, something you need to do, like filling your cars up with gas. 아마도 너는 느낄지도 몰라요. As if 뭐죠? 마치 뭐뭐처럼. 같은 말 as 여기 나오면 돼. As though도 같은 말이에요. As though도 같은 말입니다. As though. 자, 마치 뭐처럼 느낄 수 있냐? 먹는다는 것은 chore. 밑에 왜 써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수능 단어입니다. 이거 여러분 외우셔야 되는 단어예요. 밑에 주어지면 안 되는 단어인데. Chore. 귀찮은 일, 허드렛 일. 귀찮은 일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콤마 찍고 뭐죠, 여러분? 설명. Chore라는 건 뭐냐? 어떤 거죠? 어떤 거? 네가 해야만 하는 거. 하는 게 필요한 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Like처럼 fill, 채우는 거죠. 네 차를 up은 강조해요. Fill을 채우다. fill up. 채워버리다. With 뭐뭐로, 뭐뭐와 함께, 뭐뭐가 있는 뭐뭐로, 뭐뭐인 채로. 가스로 채우는 것처럼. 여러분, 여기서 가스는 가스, 기체가 아닙니다. 그 기체라는 가스도 있고요. 여기서 가스는 연료란 뜻이에요. 가솔린, 휘발유를 줄여서 가스라고 쓰는데 우리 아빠 차는 디젤인데 경유인데 그것도 그냥 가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유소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듣기 평가에서? Gas station. 그 가스는 절대 LPG 충전소가 아니라 연료란 뜻이에요. 가솔린에서 온 말이에요. 자, 여기서는 연료야. 연료로 네 차를 채우는 것처럼 여러분, 네가 아무리 고집이 세고 네가 아무리 독고다이래도 연료를 안 채우고는 자동차를 갈 수가 없죠. 아무리 귀찮아도 어쩔 수 없이 주유소 들러야죠. In today's hectic world, especially if you like to stay busy or have made it a habit to stay busy as a way of pushing worries out of your mind, you may feel as though eating while not doing something else is wasting time. 자, 그런데 오늘날의 hectic, 이거는 어려운 단어 맞아요. 밑에 써 있고요. 열나 바쁜이에요. 오늘날의 열나 바쁜 세상에서는 찍찍 끄은 거 두 개 이런 거 선생님은 나중에 해석하지 항상. 난 나중에 해석하고 빼먹고 해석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안 중요하니까. 이렇게 몹시 바쁜 열나 바쁜 세상에서 너는 느낄 수 있습니다. As though 나왔죠?
마치 뭐뭐처럼 as if와 같습니다. 마치 뭐처럼 먹는 것이 while은 반면에 동안인데 여기서는 동안에 뭐 반면에가 아니라 여기서 not doing something else, 그 밖에 무언가 먹는 거 외에 그 밖에 무언가를 안 하는 동안에 먹는 것, 이게 한 단어예요. 그 밖에 무언가를 안 하면서 먹는 것은 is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낭비하는 것 as though 마치 뭐뭐처럼, 마치 그런 것처럼 너는 느낄 수도 있어요. 바쁜 세상이니까. 그렇죠? 자, 바쁜 세상인데 게다가 또 그런 사람 있죠. 바쁘기를 원하는 사람 있어요. 그런 말 들어봤어요? 아, 차라리 바쁘면은 걱정이 없어. 바쁠 때는 스트레스가 안 받아서 좋아. 딴 거 생각 안 나서 좋아. 자, 그럴 때가 있죠. 자, 특히나 네가 그런 사람이야. 특히나 네가 바쁜 상태로 머무르기를 원한다. 바쁜 상태로 그렇게 stay는 머무르다, 유지하다. 바쁜 상태로 머무르기를 원한다면은 혹은 have made, have made 만들어왔다, 만든 적이 있다, 만들었다, 만들었다면, 여기서 만들었다. 뭘 만들었어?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었다면 그게 뭔데요? To stay busy. 뭐 하는 걸? 바쁜 상태로 있는 거를 습관으로 만들었다면 네 루틴, 루틴이란 말 알죠? 너의 일상. 선생님, 전 바쁜 게 일상이에요. 선생님, 1시, 2시, 3시 저는 딱딱딱 짜놨어요. 그런 거를 딱 자기 스케줄로 만들어 놓은. 선생님, 저는 딱 짜여져서 사는 게 좋아요. 그렇게 바쁘게 사는 걸 습관으로 만든 사람이라면 네가 특히나 as는 로서죠. 뭐로서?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방법으로서, 어떤 한 방법으로서 밀어내는 걱정들을 내 마음 밖으로 밀어내는. 아, 머릿속에 걱정이 너무 많아요. 그냥 난 바쁘게 사는 게 좋아요. 자, 그런 걸로써 바쁘게 사는 걸 좋아하거나 아니면 그걸 아예 너의 습관으로 만들었다면 especially 특히나 그렇겠죠. 특히나. Or maybe you believe that eating in and of itself or while you're doing something else, like when trying to study or even when relaxing and watching a movie, is a calm down reward that you feel you deserve or just plain want to have. 말 되게 긴데 별말은 없어요. 혹은 너는 믿기도 합니다. 네, 뭐뭐라고. 뭐라고 믿어? Eating. 먹는 것은 이거는 외우세요. 이거 선생님 설명 못해요. 나도 이거 그냥 옛날에 외웠어요. 그 자체로. 그냥 이거 외우세요. 그 자체로. In and of itself. 그 자체로. 너는 뭐라고 믿을 수 있어? 이게 주어고요. 먹는 것이, 먹는다는 것이 그 자체로, 그러니까 먹는 것 자체로건 혹은 while 여기서도 동안에 혹은 네가 그 밖에 딴 거를 하는 동안에 먹는 거든 이렇게가 한 단어예요. 먹는 것 그 자체건 혹은 그 밖에 딴 걸 하는 동안에 먹는 거든 이런 말이에요. 그냥 먹는 거 하나든 아니면 음악 뭐 딴 걸 하면서 먹는 거든. 그리고 이 밖에 거를 여기서 콤마 콤마가 꾸며주고요. 콤마 콤마 이따 해석할게요. 자, 네가 먹는 거 그 자체건 아니면 딴 짓을 하면서 먹는 거든 간에 어쨌든 먹는 거야. 먹는 거 그 자체든 딴 짓 하면서 먹는 거든 간에 그거를 네가 믿어요. 뭐라고 믿어? 먹는다는 것은 calm down. 우리 흥분했을 때 calm down 이러죠.
마음을 진정시키는 보상이라고. 보상은 뭡니까? 뭔가 얘 다 잘했다 하고 주는 보상이라고 우리는 믿기도 합니다. 근데 어떤 보상이냐? 네가 느끼죠. You deserve. Deserve는 뭐뭐 뭐뭐 받아 마땅하다. 뭐뭐 받아 마땅하다. 되게 좋은 말이에요. 자, 손흥민이 이번에 EPL 득점왕 했는데 겸손하잖아, 워낙 손흥민이. 아, 저는 이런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Golden Shoe를 받았어. 그럼 우리는 you deserve it. 너 뭐 받아 마땅하다, 받을 만하다. 혹은 나쁜 놈이 천벌을 받았어. 나쁜 뜻으로 쓸 수 있어요. 쌤통이다. You deserve it. 넌 그 벌 딱 받을 만하다. 자, 그래서 내가 받을 만하다라고 느끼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보상이라고. 뭐가? 먹는 게. 먹는 것 자체가 딴짓하면서 먹든 간에. 그래서 그런 경우지. 오늘 하루 되게 빡셌어요. 오늘 수행평가 두 개 뛰었고 스카 갔다 왔고 학원 갔다 왔고 과외도 했고, 아, 저녁에 햄버거 먹으면서 아, 나 자신에게 내가 진짜 받을 만하다고 느끼는 아, 마음을 좀 진정시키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보상이다. 나한테 주는 보상이다. 라고 네가 믿기도 합니다. 혹은 just plain. Just plain은 그냥이라지. 그냥, 그냥, 그냥 want to have. 뭐 하고 싶은? 가지고 싶은. 내가 오늘 나 오늘 뭐 수행평가도 하지 않고 뭐 열심히 살지도 않았지만, 인생 열심히 안 살았지만 그냥 갖고 싶은 보상이다. 보상을 두 개가 꾸며주고 있어요. 네가 오늘 받을 만한 보상인지 그냥 갖고 싶은 어떤 보상? 나 자신에게 마음을 진정시키는. 오늘 잘 살았어, 김정현. Calm down 해주는 그런 보상이라고 너는 믿는다. 뭐가? 먹는 게 그 자체, 먹는 행위 자체만이든 아니면 딴짓을 하면서 먹든. 그리고 이 딴짓을 하는 거를 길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딴짓하는 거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like에 쫄지 마. 이런 거 쫄지 마. 선생님, 접속사랑 전치사가 어떻게 그런 말 하지 말고 like는 처럼이죠.
뭐
When은 때죠. 때처럼. 네가 똥 쌀 때처럼. 뭐 할 때처럼? 공부하려고 노력할 때처럼이나 아니면 심지어는 relaxing. 긴장을 누그러뜨리거나 아니면 영화 보거나 이런 세 가지 때처럼 뭔가 딴 걸 하는 거. 딴 걸 하면서 먹든 혹은 그냥 먹는 거 그 자체건 간에 너한테 주는 보상이다. 마음을 진정시키는, 네가 받을 만하다고 느끼는, 혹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갖고 싶은. Eating is an important activity and you can strive to enjoy the experience of eating, not just the sensation of feeling full afterward. 자, 여기까지 딴 말이었고요. 주제는 이제부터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만 주제예요. 먹는다는 것은 중요한 활동입니다. 말할 필요 없죠. 그리고 너는 strive는 노력하다. 근데 열나 노력하는 거예요. 열나 노력하는 걸 strive라고 합니다. 그리고 너는 열나 노력할 수도 있어요. 먹는다는 경험을 즐기기 위해. 콤마 찍고 설명, 콤마. 뭐가 아니라 just 단지 뭐가 아니라 단지 full, 꽉 찼다라고 느끼는 것의 감각이 아니라 아, 내 위장이 꽉 찼네. 단순히 그 감각이 아닌 먹는다라는 것의 경험을 즐기려고 노력할 수도 있다. Afterward는 후에란 뜻이야. 먹은 후에, 나중에 먹고 나서 나중에 꽉 찼다라고 느끼는 단순한 감각이 아닌. Noticing how you experience your food is a great way to gain awareness, which is key to becoming more mindful. Noticing, 주목하는 것은 notice, 알아차리다, 주목하다. 뭐에 주목하는 것은 어떻게 네가 네 음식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지를 주목한다라는 것은 훌륭한 방법입니다. 뭐를 얻을 수 있는 awareness, 자각. 자각이 뭐냐? 스스로 느낀 거. 아, 난 지금 먹고 있구나. 자각을 얻을 수 있는 거. 콤마 which 여섯 글자 얘들아. 시작. 그런데 그거는 관계대명사 which의 계속적용법. 그런데 그거는 열쇠다. 여러분, 열쇠면 핵심이죠. 핵심이다. 그런데 열쇠 없으면 못 들어가잖아. 그런데 그게 핵심이다. 그거가 뭔가요? 앞에 자각인가요? 자각을 얻는 건가요? 나도 몰라. 그때그때 다른데 몰라도 돼요. 여러분, 머릿속에서 우리는 언어 능력으로 재구성하는 거예요. 자, 다시 어떻게 네가 너의 음식을 먹는지를 주목하는 거. 어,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있다. 주목한다라는 것은 훌륭한 방법이다. 자각을 얻을 수 있는. 그런데 그게 바로 핵심이다. To ing 어색하죠? 얘들아. 둘 중에 더 자연스러운 것을 고르시오. 영어 잘하고 못하고 to go가 좋아 보이냐, to going이 예뻐 보이냐? 당연히 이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건 딱 봐도 이상하잖아. 그런데 지금 to ing가 쓰였죠. to ing가 왜 쓰였냐? 여러분, 여기서 to는 to 부정사가 아니라 그런 말 뭐라 하자고 to 원래 뜻 뭐라고 했지? 나 아까 했잖아. 에게 로 까지 정확해. 자, 여기서는 로란 뜻으로 쓰인 거고요. 이건 것이야. 되는 것으로의 핵심이다. 야, 너 단어 맨날 200개씩 외워. 선생님 왜 자꾸 단어 외우라고 강요해요? 너 서울대 가고 싶다며? 단어 외우는 것이 핵심이다. To 입학하다, to 입학하다 서울대, 서울대 입학하다 로에 아니죠. 입학하는 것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것이 온 겁니다. 이건 반드시 ing 와야 돼요. 뭐의 열쇠다. 그런데 그거는 네가 더 유념하게 한 상태로 되는 것으로 가는 핵심이다. It may even help you not overeat when you're stressed. 그것은 심지어 너를 도와줄 수 있다. 네가 not overeat. 많이 먹지 않게, 과식하지 않게. 스트레스 받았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우리는 막 폭식을 하는데 그렇게 과식하지 않게 해주는. 자, 여러분 여기서 문법이 틀렸죠? 여기서는 여기 to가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help you, 너를 도와주다 1차. 네가 폭식하게, 과식하게 돕다 2차.
To가 와야 되죠. 안 온 이유는 잘 봐. 이거는 영국의 보수적인 학교에서는 숙제할 때 to 안 쓰면 이거 문법 문제 틀린 걸로 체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 쓴 이유는 그 밖에 다른 미국이나 다른 영어에서는 요새 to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해요.
안 쓰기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시험에 이런 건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수능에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이런 민원의 소지가 있는 건 당연히 안 나오죠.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되고 이것만 하나 강조할게요. 자, 지금 not까지 있잖아요. To not이냐 not to냐 헷갈려요. 다 필요 없어. 한 번만 듣고 따라하세요. 그냥 not to 시작. Not to.
Not to.
Not을 부정할 땐 not to입니다.